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영어 명문 일독 일청 Day twenty-four 이십사 일차까지 왔네요. 오늘도 집중해서 좋은 교훈을 얻어가길 바랍니다. 오늘은 헤밍웨이 알죠? 노인과 바다 이런 걸 내지는 여러 작품을 쓴 명작가시죠. 그분이 젊은이들에게 보내는 조언을 담아왔습니다. 잘 여러분들이 듣고 참조해서, 물론 우리 시대하고는 다른 세대에 살았던 분이긴 하지만 참조할 분은 분명히 있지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출발합니다. 귀 쫑긋, 집중력도 함께. 자, we cannot travel. 우리는 여행할 수는 없다. Every path. 모든 길을, 그러니까 인생에 여러 가지 방향이 있을 거 아니야. 다를 갈 수는 없다는 거죠, 모두를. Success, 성공이라는 것은 must be won, 성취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대놓고 winning 이런 걸 쓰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죠, 당연히. Along one line, 어떤 한 분야를 따라서, 그러니까 한 우물을 파야 된다고 적어도 이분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we must make, 우리는 만들어야 된다. Our business, 우리의 비즈니스를 the one, 하나의 life purpose, 하나의 인생의 목적으로. 목적, 목적보어입니다. 이런 용어 몰라도요. 주어 동사 찾고 그 다음에 궁금한 대로 나온다는 걸 생각하면 의외로 쉽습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영어는 주어 동사 찾아놓으면 그 다음에는 뭐다? 궁금한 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궁금한 대로. 그게 목적어가 됐든 그게 보어가 됐든 그 결국은 뭐야? 주어 동사 찾는 것부터 시작하는 그것은 너무 중요한 거죠. 그런데 every other, 다른 분야는 must be subordinate, 복종되어야 하는, 복종해야 하는. 그러니까 여기에 요 놈이 원래 여기 있었던 거거든. 그게 앞으로 나간 것뿐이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요, 이거죠. 중간에 전치사, 뭐 앞에 있으면 마찬가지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목적격 같은 게 나오게 되면 그 우측은 우측은 문법적으로 완전 불완전, 완전 불완전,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 잊지 마세요. 이해됐죠? 잘 참조하길 바랍니다. 자, 보세요. 여기 이게 앞으로 갔더니 모든 다른 일들은 복종되어야 한다. 완전히 말이 통하잖아요. 됐습니까? I hate, 나는 싫어한답니다. 뭘 싫어하죠? A thing, 어떤 것이 되어지는 것. By halves, 반 정도. L 발음 안 돼요. 지금 헤밍웨이 이분은 간결체로 유명한 분이잖아요. 글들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죠. 잘 새겨서 이런 거 많이 듣고 따라 읽고, 뭘 강조해요? 요즘 쌤이 Shadow Reading 이런 거 잘 연습해서 여러분들이 헤밍웨이를 대신해서 누구 앞에서 연설한다는 기분으로 하면 아, 기분 불쾌할래나? 아니지. 짱 좋잖아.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까? 나는 싫어한다. 어떤 상황이. 자, 우리 오형식은 어떻게 해석하면 이쁘다 그랬어? 해석할 때 목적어 목적 보어잖아. 그지? 근데 사실은 주어 동사가 마치 몇 개 있는 것처럼 두 개 있는 것처럼 해석하면 뭐다? 아주 이뻐. 이해되죠? 한번 적용해 볼까요? 어디 갔어? 어, 나는 싫어한다. 이게 목적어잖아요. 어떤 것이, 것을 그러지 말고 되어지는 걸 반 정도. L 발음 안 됩니다. 여기 doing 그러면 아우 틀립니다. 의미상의 주어가 이거잖아. thing인데 thing이 지가 하는 거야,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If it be right, 만약에 그 일이 옳으면 강조하려고 원형을 썼다고 보면 되겠네요. Do it 해라. 그것을 boldly, 아주 용감하게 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If it is wrong, is 대신 쓴 거라고 봅니다. 강조하려고 쓴 거라고 보면 돼. 만약에 그 일이 틀렸으면 leave it undone, 그것을 되어지지 않은 채로 그냥 내버려 둬라 이 말이야. 자기가 한 분야에서 어떤 한 우물을 팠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헤밍웨이 작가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락이 살짝 바뀌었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선생님 뭐라 그랬어? to부정사 딱 나왔어. 그럼 뒤에 동사가 나오면 그냥 이 앞에가 전부 다 뭐야? 아, 주어라고요. 그럼 어느 경우에 to부정사가 나왔어. 이게 잠깐 주목. to부정사가 나왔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따로 있어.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해석하면 이쁘다고 그랬니 이거? 뭐뭐하기 위해서가 십중팔구죠. 뭐뭐하기 위해서. 됐어? 여기처럼 to부정사 나왔는데 뒤에 동사만 나왔어. 그럼 얘 자체가 뭐야? 아, 주어라고. 이해됐죠? 자, 그러면 to부정사 나오면 쌤은 뒤에 따로 있는지 여기처럼 붙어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상을 가지고 사는 것은 이게 주어죠. 성공적인 삶이다. Successful 성공적인. 이거는 뭐죠? Successive. 계승하는 뭐 연속적인 이 말이거든. 내용상 안 되잖아. 단어예요 이거. 음. 자, it is not A but B가 뭐야? A가 아니라 B인 이 말이잖아. 이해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 얘기 들어봤어? It is하고 that의 강조용법이라고 들어봤니? 즉 it 비동사하고 that 사이에 이걸 없애도 말이 통하면 걔는 강조용법이라고 보는 거야. 다시 한번 it 비동사하고 that을 없앴을 때 나머지가 말이 되면 강조하는 거야. 즉 어느 부분을 강조하는 거야? 여기부터 요 사이니까 여기까지를 좀 세게 읽으라는 얘기죠. 동사는 이겁니다. 보세요. 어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죠. makes 만든다. A man 어떤 사람이 목적어예요. 강하게 만든다 이거야. 어떤 사람을 목적어니까 을를 붙여도 되지만 주어 동사 두 개 있는 거는 meaning 게 훨씬 유리할걸. 그럼 여기 내용상 weak 같은 거 쓰면 되겠냐 안 되겠냐? 아, 안 되지. 또 문법적으로.
보어자리니까 ly 붙이면 쓰자마자 바로 틀린단 말이에요. 이해됐죠? 음. Eternal vigilance. 영원한 경계. 경계라는 것만 조심하는 거예요. 조심하는 것. 그것은 말되어지기를. 이게 주어의 동사죠. Is the price of liberty. 자유의 대가니까 자유를 얻은 거에 대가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유를 얻으려면 뭐 얻고 나서 조심을 계속 하려는 거죠. With equal truth. 똑같이 중요하게 it may be said. 그것이 말되어진다. 이건 결국 의미상 이쪽이죠. 요 됐습니까? 따옴표 안에 있는 거. Unceasing effort. 끊임없는 노력이 is the price of success. 성공의 대가라는 거. 그것도 역시 중요하답니다. 라고 사람들이 얘기한다는 거야. 그렇죠. If we do not work, 우리가 만약에 일하지 않는다면 with all our might, 우리의 모든, 이게 명사절이잖아. 능력이죠. 우리의 모든 능력을 가지고 일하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이 대신하게 된대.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으면, 자기를 행복하게 만드는 게 있으면 한번 계속 해보려는 거죠. 자, 일단 올립니다. 좀 올라갑시다. 나는 헤밍웨이 이분은 개인적으로 좋아요. 왜냐면 간결체로서 따박따박 깔끔하게 전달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거 좋은 거 아닙니까? 깔끔하게 적은 단어를 써서 자기 의견을 표현할 수 있으면 그게 말 잘하는 거지 뭐. 자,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할 거래요. And 그리고 they will, 다른 사람들을 will defeat us, 우리를 물리친대. In the race, 경주에서 이기게 되고 다른 사람이 pick the prize, 그 상을 가로채게 된다는 겁니다. From our grasp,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거로부터. 음흠. 자, success grows. 성공이라는 것은 점점 더 덜 의존하게 된대. 뭐에? Luck과 우연에. 아, 그러니까 뭐야? 행운과 우연이 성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이래서 자, self-distrust, 자기 불신은 is the cause, 원인이 된대. Of most of our failures, 우리 모든 실패. 그러니까 자기를 믿으라는 거죠. 중요한 거죠. The great and indispensable help, 위대하고 그 다음에 필요 불가결의 도움은 뭐에? 성공으로 가는. 이게 주어동사. 여전히 난 주어동사 잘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어동사가 혹시 안 보이면 여기 더보기에 들어가면 링크 걸어놨어. 천일문 기본 정도 보면 될 거예요. 거기 다른 거 말고 오리엔테이션만 들어가 봐도 주어동사 찾는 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다시 한번. 성공에 대단하고 필요 불가결한 도움은 뭐다? 인격이 좋아야 된대. 그렇죠. 성공했는데 막말로 싸가지면 아우 문제잖아.
자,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is crystallized, 결정화되어진다. 만들어 되어 만들어진 뭐다? 습관이다 이거야. habit이 의미상의 주어거든. 그럼 만들어지는 거죠. 만약에 ing를 쓰면 습관이 뭔가를 만든다는 얘기야. 지가. 어우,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이해됐어요? 자, 근데 그게 뭐냐면 the result, 결과랍니다. Of training and conviction, 어떤 훈련과 뭐야? 신념, 확신의 결과다. 이런 얘기야. 해미 아저씨의 젊은이들에게 해주는 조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원어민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귀 쫑긋 출발합니다.
Day twenty-four. We cannot travel every path. Success must be won along one line. We must make our business the one life purpose to which every other must be subordinate. I hate a thing done by halves. If it be right, do it boldly; if it be wrong, leave it undone. To live with an ideal is a successful life. It is not what one does, but what one tries to do, that makes a man strong. Eternal vigilance, it has been said, is the price of liberty. With equal truth it may be said, unceasing effort is the price of success. If we do not work with all our might, others will, and they will defeat us in the race, and pick the prize from our grasp. Success grows less and less dependent on luck and chance. Self-distrust is the cause of most of our failures. The great and indispensable help to success is character. Character is crystallized habit, the result of training and conviction.
잘 들었죠? 고생 많았습니다. 아, 고생이라고 할 건 없죠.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기분 좋게 하란 말이야. 알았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에 응원을 보냅니다. 꺾이지 마세요. 꾸준히 자꾸 따라 읽고 하게 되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모국어 배운 거거든. 힘 빡빡 내가지고 오늘도 남은 시간 잘 보내길 바랍니다. 자, 끝냅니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